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 성경에서 봅니다. 구약 성경 팔백팔십 쪽 시편 백오 편 삼십구 절 말씀을 장성 목사가 번역한 연의역본으로 봉독합니다. 야웨 하나님께서 낮에 구름을 펴사 덮개를 삼으시고 밤에 불을 일으켜 둘레를 밝히셨으며. 아멘. 오늘 우리는 성령님 아래 성경 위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주목하실 설교 제목은 은혜와 진리의 사용법입니다. 목사가 설교를 할 때에 가장 먼저 하는 일이 설교에 대해서 착상을 하는 일입니다. 설교의 착상이 뭐냐면 설교할 본문을 선택을 하고 설교할 그 본문에 의거한 어떠한 주제를 이렇게 정리해서 설교를 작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 설교의 착상이 일어나야 아, 설교를 준비가 할 수 있는 것인데, 그 설교 착상이 아, 설교자들에게 매번 그렇게 자동적으로 탁탁 일어나는 현상은 아닙니다. 그래서 설교 착상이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얻어지게 됩니다. 티비를 보다가도 영감이 오는 수도 있고, 또 신문이나 잡지를 구독하다가도 또 무슨 영감이 오는 수도 있고, 대화 중에 오는 수도 있고, 또 여러 가지 그 주제를 놓고 이렇게 어, 들여다보다가 하나를 선택해서 좁혀가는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오늘 설교는 저에게 좀 특별한 게 설교 착상이 된 경우입니다. 그게 어떤 경우인고 하니, 여러분이 그 우리나라에서 그 제자 훈련의 본산이라고 하는, 어, 강남에 있는 사랑의 교회를 아실 것입니다. 옥한흠 목사님이 세우셨고 오랜 기간 시무하면서 정말 제자 훈련의 센터로서 이 교회가 한국 교회에 지대한 영향을 끼쳐오고, 또 그 아름다운 성장이 모든 교회에 정말 부러움을 일으킬 정도로 그 훌륭하게 성장했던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리라고 믿습니다.
그 교회가 초대형 예배당을 건축하는 과정에서 교회 내에 균열 내지는 분열 현상이 나타나서 또 언론에 심심치 않게 보도가 되었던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리라고 짐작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쪽에서 이제 소수로 그 이의를 제기하고 있는 그 사랑의 교회 교우들이 모여서 그 처음에는 마당에서 모여서 기도회를 했습니다. 네, 지금은 아마도 강남 그 새로운 초대형 예배당 말고 구 강남 예배당에서 이제 예배를 따로 드리는 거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걸 이제 그들은 부르기를 사랑의 교회 마당 기도회라고 부르면서 이제 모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교회에서 어떤 목사님이 와서 이제 설교를 하신 설교문을 제가 인터넷을 통해서 이렇게 읽게 되었는데, 아, 제가 그 설교문을 읽으면서 좀 어, 마음이 복잡해졌어요. 설교자가 무슨 말을 하려는 건지는 이해가 되는데, 아, 그렇다고 딱 그것이 성경적이다, 또 그것이 그 개혁 신학적으로 딱 맞는 말씀이라고 동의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었어요. 그때 문득 떠오른 생각이 아, 이거였습니다. 아, 장성 목사가 사랑의 교회에 마당 기도회에 초청을 받았다. 이제 그런 일은 있지 않을 겁니다. 그, 그리고 제가 아마도 안 갈 거고요. 그런데 그렇다고 그러면 나는 그 사랑의 교회, 아, 이 일을 제기하고 있는 그 교우들에게 무슨 말씀을 증거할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번개처럼 떠오르는 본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시편 백오 편 어디지? 뭐 이러면서 이렇게 찾아봤더니 시편 백오 편 맞았고요. 예, 절수는 제가 기억하지 못했는데 삼십구 절 오늘의 본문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구름 기둥과 불기둥 얘기가 제 가슴속에 생각이 났다, 이제 이 얘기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기억할 건 오늘 제가 하는 설교는 그 사랑의 교회에서 하는 설교가 아니고 이것은 어디까지나 새누리교회에서 하는 설교이고 이건 마당 기도회가 아니고 새누리교회 주일 공동예배라는 걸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만 설교 착상은 그렇게 해서 일어났다, 이제 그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름 기둥과 불기둥인데 왜 구름 기둥과 불기둥에 대해서 이제 여러 가지 다양한 해석이 있습니다. 그 중에 실용적인 해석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뭐라고 그러냐면 이것이 초자연적인 현상이 일어났던 것이 아니라 어떻게 된 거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그러니까 그 사막지대를 지나게 되니까 너무 그 열기가 뜨겁고 또 건강에 위협도 주고 또 인명을 보호해야 될 책임이 있으니까 구름이 낀 날만 이동했다는 겁니다. 이제 구름이 낀 날만, 그러니까 하나님이 초자연적으로 구름 기둥을 가지고 이스라엘의 진영 위에 이렇게 덮개처럼 덮으신 게 아니고 구름이 잔뜩 낀 날만 이제 텐트를 치고 있다가 아, 구름 꼈네, 그러면 이동합시다. 그러고 이제 이동했다. 이걸 구름 기둥으로 이렇게 해석을 하고요. 불 기둥을 또 어떻게 해석을 하는고 하니, 아, 이건 거대한 캠프파이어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중앙에다가 장작을 쌓아놓고 불을 질렀다. 그래가지고 그 불이 그 사막지대에서 보면 거대한 아, 저 불기둥을 일으켰을 것이다. 근데 그게 이제 전설처럼 내려와서 이게 하나님이 뭐 하늘로부터 불을 내리신 건 아니고 그런 불기둥은 아니고 캠프파이어다. 뭐 이런 식으로 하, 실용적으로 해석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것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우리 개혁신앙은 이것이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역사다. 하나님께서 구름기둥, 불기둥을 주셨다. 또 그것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셨다, 보호하셨다. 이제 이걸 우리들이 받아들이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다음에 이것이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역사라는 것을 인정을 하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요걸 해석하는 게 조금 다릅니다. 이제 어떻게 해석을 하느냐면 구름기둥과 불기둥은 아, 이건 그 진리와 은혜다. 아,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 첫 번째 해석하는 사람들인데 뭐라 그러냐면 어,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살았지 않느냐. 그들이 이제 출애굽하면서 사막으로 가나안 땅을 비전으로 삼고 이동하지 않느냐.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셨던 게 뭐냐? 복음의 진리이다. 복음의 진리를 붙들고 그들이 가나안 땅을 향해서 진군해 갔던 것이다. 그러므로 구름 기둥은 진리가 틀림이 없다. 이렇게 또 해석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얘기하기를 불 기둥은 은혜가 틀림이 없다. 깜깜한 밤처럼 세상에 얼마나 죄악이 많냐. 그런데 불이 타오르는 것처럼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깜깜한 세상에 은혜롭게 뿌려져서, 보혈이 뿌려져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보혈을 믿고 깨끗함을 얻고 구원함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게 아니냐, 이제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찾아본 여러 개의 성막록 서전에 보면 거의 어, 다수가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걸 읽으면서 아, 그렇게도 해석이 되는구나. 저는 한 번도 그렇게 해석을 한 적이 없어서 어, 그렇게도 해석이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은 그 꼭 제 말을 따를 건 아니고 여러분들이 그냥 비교하고 어떤 게 옳은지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두 번째는 장성 목사의 해석입니다. 장성 목사는 구름 기둥을 진리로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은혜로 해석을 합니다. 근데 어떻게 은혜로 해석을 하는고 하니 이렇습니다. 우리들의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인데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생활을 하면서 전진해 나갈 때에 구름 기둥이 그 사막의 열기를, 그 사막의 뜨거움을, 사막의 위해로부터 하나님의 은혜가 구름 기둥으로 임해서 보호해 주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들의 인생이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 무엇이겠느냐. 저는 그 구름 기둥을 은혜로 해석을 하고 두 번째로 불 기둥을 진리라고 해석을 합니다. 어떻게 해석을 하는고 하니 그, 그 깜깜한 밤에 불이 없다면 어찌 볼 수가 있겠느냐. 깜깜한 밤을 환히 밝혀줄 수 있는 것은 불인데 깜깜한 밤 속에 하나님의 불기둥을 세우신 것은 이것이 진리라고 어둠을 몰아내는, 그리고 그 사악한 사상이나 철학이나 이런 것들을 타파하시는 의미에서 깜깜한 밤에 등불 하나 켜지면 어둠이 사라지는 것처럼 진리가 오면 진리가 아닌 것들이 허위가 거짓들이 다 사라지는 것처럼 불기둥은 진리를 상징하는 게 틀림이 없다. 이렇게 해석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두 가지를 그냥 뭉뚱그려 놓고 그냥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다는 파가, 파가 이 자리에도 있으면 이제 그 여러분들은 그냥 이런 설교에도 할렐루야 아멘, 또 저런 설교에도 할렐루야 아멘, 이제 이런 준비가 되신 분인데 여러분들이 요 그 첫째 해석과 둘째 해석의 미묘한 차이에 대해서 보시면 좋은데 여러분들이 그냥 저는요 복잡한 거 싫어요, 은혜와 진리 파할래요, 그냥 이래도 은혜되고 저래도 은혜들이 다 좋네요, 이제 이러시면 여러분 정말 곤란한 사람이다. 여러분들이 성경을 조금 더 들여다보셔야 되겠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제가 아까 사랑의 교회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게 뭐냐면 제가 사랑의 교회 사태를 보는데 제가 왜 이 구절이 생각이 났느냐 하면 딱 그거와 같다는 거죠. 그게 뭐냐면 세상이 깜깜한 밤이라는 것에 대해서는 두 가지 견해가 일치합니다. 그런데 그 깜깜한 밤에 필요한 것이 은혜이냐 진리이냐 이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그러니까 깜깜한 밤에 필요한 게 은혜냐 진리냐는 겁니다. 근데 깜깜한 밤에 필요한 게 은혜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따지지 말자는 겁니다. 묻지 말자는 겁니다. 그냥 용서하고 덮고 그냥 묻어버리자는 겁니다. 용서하고 덮고 묻어버리자. 이게 이제 은혜로운 사람들이 생각하는 얘기입니다. 어, 교회에 더 이상 상처 입히지 말고, 더 이상 싸우지 말고, 더 이상 이렇게 언론 보도 일으키지 말고, 무리 일으키지 말고, 그, 그 세상이 어두운 것처럼 우리 사랑의 교회도 어두움이 있으니까, 근데 그건 인정이 되는데 우리가 다음으로 가야 되니까 이거 은혜로 가자. 근데 은혜로 가는데 그 은혜의 의미가 뭐냐면 따지지 말자, 묻지 말자, 덮고 가자, 그리고 아예 묻어버리자, 그리고 탄탄한 그 땅 위에서 다시 한번 미래를 건설하면서 나가자. 이게 이제 깜깜한 밤을 은혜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하는 말입니다. 근데 장성 목사는 요 깜깜한 밤이라고 해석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를 하는 거냐면, 아니다. 깜깜한 밤일수록 진리가 드러나야 된다. 무조건 다 덮자는 거, 마치 뭐와 같은 거 하니 부정부패에 대해서 처리하지 말고, 당신도 부패하고 나도 부패했으니 당신은 조금 많이 먹었고 나는 조금 덜 먹었으니 그 차이만이 있는 것이니까 우리 끼리끼리 서로 공격하지 말자. 우리 덮고 지내자. 이런 것과 똑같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사회에서는 투명성이 보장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 사회에서는 건전한 언론의 역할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한 사회 속에서는 진정한 의미의 언론의 자유가 없다는 겁니다. 그런 사회 속에서는 진정한 의미의 정의 구현은 일어나지 않는다 하는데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게 이렇습니다. 이제 은혜로 가자는 사람들이 하는 말 들으셨죠? 용서하자, 따지지 말자, 묻지 말자, 다 덮자, 그리고 묻어버리자, 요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진리를 주장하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뭔지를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엇이 죄인지 무엇이 악인지 들여다보자는 겁니다. 무엇이 죄고 무엇이 악인지, 그리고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죄와 악으로 인정이 되면 우리들의 부끄러움을 인정하고 회개하자는 겁니다. 이게 이제 진리 쪽에서 사람들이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말이 맞긴 한데 우리가 다 부족하고 부끄러운 걸 인정이 되는데 우리가 그걸 인정하고 회개해야 되지 않느냐 그런 겁니다. 그래야 다음 세대에 우리들이 정말 보란 듯이 멋진 교회, 모범적인 교회, 좀 완전하지는 않지만 이상을 향해 나가는 교회의 모습을 회중들의 변화된 모습을 통해서 구현할 수 있, 있지 않겠는가 하는 것이 이제 진리파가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에 대해서 조금 생각해 보시면 좋겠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오늘 설교 제목을 이쯤에서 여러분들이 들여다보셔야 됩니다. 은혜와 진리의 사용법, 요게 무슨 얘기인고 하니 세상은 거꾸로 돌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어떠냐면 은혜를 써야 될 때 진리를 쓰고 진리를 써야 될 때 은혜를 씁니다. 그러니까 거꾸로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셨죠? 교회에 썩은 부분이 있으면 썩은 부분이 있으면 은혜로 덮을 것이 아니라 진리로 수술을 해야 되는데, 아 이게 진리를 써야 될 그 자리에 가서 은혜로 덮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국회의원들끼리 하는 짓입니다. 당신도 부패한 거 알고 나도 부패한 거 아니니까 우리 서로 그런 거 하지 말자는 겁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국회의 부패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왜 해결이 안 되느냐 하면 고, 그때 진리를 써야 되는데 서로 은혜법을 쓰기 때문에 이게 되지를 않습니다. 이게, 이게 도무지 해결이 될 길이 없는 거예요. 너무도 이게 뿌리 깊어가지고 이게 어떻게 해볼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해볼 수가. 정말이에요. 중국의 시진핑에 대해서, 시진핑에 대해서 미국의 정치 평론가들이 재미있는 분석을 했습니다. 시진핑이 뭘 하고 있느냐 하면 이분이 중국의 삼 대 그 정파 가운데 하나인 태자당 출신입니다. 태자당이라고 하는 것은 옛날 공산당 원뿌리 속에서 권력을 누렸던 사람들의 자녀들이 형성한 정파입니다. 이게 태자당인데 지금 시진핑이 그 국가주석이 된 다음에 중국의 상황을 봤더니 중국에 안 썩은 데가 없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 치게 되면 자기 정파 내에서도 반발이 너무 극심해서 이 부정부패 척결이 안 되니까 시진핑이 이렇게 결심을 했답니다. 어떻게 결심을 했느냐면 그 태자당 파만 빼놓고 나머지 두 파, 그러니까 중국 전체가 삼 대 정파로 나눠져 있으니까 나머지 두 개의 정파의 부정부패만 <laughs> 뿌리 뽑겠다는 겁니다. 예, 이해되십니까? 이제 그러면 시진핑의 계산으로는 그 셋이 합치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인데, 그러니까 그 두 개를 부패를 척수하게 되면 몇 퍼센트가 제거되는 겁니까? 육십육 점 육 퍼센트가 제거된다. 이게 시진핑의 계산인데 미국의 정치 평론가가 재밌는 얘기를 했어요.
만약에 그것을 그 나머지 두 개 정파의 부정부패를 뿌리 뽑으면 태자당의 부정부패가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된다는 거죠. 왜? 경쟁 상대가 없으니까. 이해되십니까? 근데 너무 단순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거죠. 부정부패를 뽑으려면 전체를 공격해서 뿌리 뽑아야 되는 거지, 어떤 정파를 제거하면 그 정파가 하던 짓을 이 정파에서 그냥 권한을 갖고 와서 권리를 행사해서 권력을 행사해서 그냥 한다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이제 이런데 지금 이게 지금 한국 교회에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이게 뭐냐면 우리 교회가 부끄러운 거 고치자. 그러면 하는 얘기가 뭐냐면 왜 자꾸 분란을 일으키려고 하느냐. 은혜법을 써야지. 은혜, 은혜로 해야지. 은혜로 해야지. 묻지 마, 묻지 말고 따지지 말고 덮어주고 묻어버려야지. 이게 은혜 아니냐. 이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진리를 얘기하는 사람들이 지금 코너로 몰렸어요. 왜 코너로 몰렸냐면 분란을 일으키는 사람처럼, 말썽을 일으키는 사람들처럼, 시위나 하는 사람들처럼, 데모나 하는 사람들처럼, 막 피켓이나 들고 큰 소리나 외치는 사람처럼 이런 이미지가 돼버린 부분이 일정 부분 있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묻습니다. 이 사용법이라는 걸 말하는 것 자체가 참 그 어불성설인데 너무 세대가 이렇게 더럽다 보니까 이런 일이 벌어졌는데 제가 여러분한테 말합니다. 여러분, 악과 죄에 대해서는 악과 죄에 대해서는 은혜법을 쓰는 게 아닙니다. 뭘 쓰느냐? 진리를 통해서 통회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이걸 꼭 여러분들이 정말 진리를 써야 될 때인지 은혜를 써야 될 때인지를 좀 생각해서 교회가 교회다운 모습을 가지려면 교회 내에 뭐라고요? 어, 진리를 써야 될 곳에 은혜를 쓰는 일이 없기를 간절히 당부하면서 또 우리 함께 다짐하는 뜻에서 크게 한번 아멘 하겠습니다. 아멘 한번. 그렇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 부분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진리를 써야 되는데 은혜를 쓴다고 그랬잖아요. 그랬는데 은혜를 써야 되는데 진리를 써야 되는 경우가 어떤 경우인지 보십시다. 간음하다가 그, 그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혀온 여인이 있어요. 근데 이 여인에게 진리를 들여다 대게 되면 이 여인은 율법에 의해서 돌에 맞아 죽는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근데 율법에 그렇게 되어 있거든요. 간음하다 현장에 잡힌 사람은 동네 마당에다가 끌어다 놓고 그 동네 사람들이 그냥 돌을 던져서 죽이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진리를 하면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어떻게 되는 겁니까? 사람을 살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기회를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런 경우에 진리를 쓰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은혜를 쓰신 겁니다. 그게 뭐냐? 사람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주자. 저가 얼마나 부끄럽겠냐? 얼마나 자신이 한탄스럽겠냐? 저에게 진리를 쓸 것이 진리법을 쓸 게 아니라 은혜법을 쓰자. 이제 이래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여러분에게 필요한 일이다 하는 것이지요. 자녀들에게 부모가 상처를 입힐 때가 있어요. 그게 언제냐면 부모도 알고 자녀도 아는 자녀가 이렇게 큰 실수를 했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 당연히 엄마 아빠는 그 꼭지가 돌아가지요. 당연히 매치하고 싶고 훈육을 하고 싶고 당연히 큰 소리가 막 나오게 되지요. 또 뭐 욕 비슷한 거 또 막 나오지요. 이제 그럴 상황 속에 아이들이 나중에 그 세월이 지난데 보면 나 그때 상처받았어. 내가 정말 세월이 지났으니까 이게 지금 웃으면서 얘기하지 나 그때 엄청 상처받았어 얘기하는 경우, 그게 무슨 얘기인고 아니, 애가 생각했을 때 그때 은혜법을 엄마나 아빠가 써줬으면 더 좋지 않았느냐. 애는 이런 용어를 모르지만 근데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좀 심했다. 좀 너무했다. 너무 내 인격을 깔아뭉갰다. 뭐 애들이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얘기합니다. 오늘 우리들이 어떤 것을 척결하자고 하는 얘기는 사람에 대한 증오를 품자는 얘기가 아닙니다. 사람을 배척하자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 사람에게 기회를 주자는 겁니다. 그 사람으로 하여금 바로 설 기회를 이렇게 이끌어내자는 겁니다. 근데 거기에는 인간의 연약함에 대한 연민이 반드시 따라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 저 나이 때 나도 완벽하지 않았는데 우리 아들이라고 완벽할까? 그래, 그런데 요거를 내가 어떻게 할까? 화의 템포를 좀 조절하고 얘를 어떻게 납득시킬까? 우선 고기를 먹이고 그 다음에 우선 응, 그 정말 그 차도 한 잔 마시면서 다독거리면서 이끌어내리라. 이게 이제 은혜법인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진리를 써야 될 경우에 한 번 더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요게 은혜법을 써야 될 자리인지 진리법을 써야 될 자리인지 여러분들이 구별해서 잘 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은혜와 진리의 사용법은 뭐냐면 은혜법을 써야 될 때 은혜를 쓰는 겁니다.
진리를 써야 될 곳에 진리를 쓰는 겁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거꾸로 씁니다. 그러니까 사회생활을 잘한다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아셔요? 은혜를 써야 될 때 진리를 들이댑니다. 진리를 써야 될 때 은혜를 들이댑니다. 이게 거꾸로 써요. 아, 참 이 세상이 얼마나 악하면 이런 얘기를 저 교회에서 하겠어요. 거꾸로 쓴다고. 이제 이 거꾸로 쓰지 말고 여러분이 제대로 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화 하나 얘기하고 그러겠어요. 어떤 애가 목사님한테 질문을 했대요. 목사님, 어떤 사람이 목사님 설교 중에 졸고 있으면 은혜법을 써야 됩니까? 진리법을 써야 됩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설교 중에 은혜법을 쓰면 그래, 고단하겠지. 그래, 나도 저럴 때가 있는데, 그러고 못 본 채 하는 게 은혜법입니다. 근데 그 사람한테 등을 탁 하고 치든지 꼬집든지 뭐 하면 이게, 이게 이제 그 진리법입니다. 여러분, 설교를 조는 사람한테 무조건 진리법 써야 됩니다. 왜? 말씀을 안 들으면 이 사람이 변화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럴 땐 진리법 쓰는 겁니다. 할렐루야. <laughs> 이게 진리법을 쓰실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어느 때 은혜법을 쓰느냐? 여러분, 제가 이렇게 가만히 보니까 화가 났을 때는 은혜법을 무조건 쓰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화가 났을 때는 여러분들이 어떻다고요? 조금 은혜로 이렇게 해야 될 성령님의 인도하심일 거다고 생각을 좀 해보시고 잠시 멈춘 다음에 호흡을 고른 다음에 성령님이 여러분에게 아니다, 이것은 네가 크게 혼낼 일이다 하는 음성을 듣고 혹시 그렇게 가시더라도 일단 화가 날 일이 있을 땐 은혜법을 쓰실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그러면 크게 잘못되지 않을까, 아, 않지 않을까 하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렇습니다. 예를 들자면 어떤 분들이 이제 교회 내에서 어떤 문제가 있잖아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의 고민이 뭐냐면, 다른 사람들이 하는 그, 그, 그 분란된 교회의 모습이 뭐냐면 은혜법과 진리법 사이에서 갈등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진영이 나눠져요. 진영이 나눠져서 이쪽에서 저쪽 보면 저쪽에 하자가 보이고 저쪽에서 이쪽을 보면 이쪽에 하자가 보이고 이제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때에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우리는 은혜와 진리 둘 다 양보할 수 없는 거라는 걸 기억하십시오. 다만 무엇을 적용시켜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심도 있게 들여다보고 이렇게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어떤 교회가 중대하게 부끄러운 일이 벌어졌다면 그 교회는, 그 교회는 그 회중 앞에 자신의 부끄러움과 과오에 대해서 인정하고 교회 자체 시스템을 개혁하겠다고 하는 회개하는 다짐이 나타나야 되는 겁니다. 근데 그게 나타나지 않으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덮는다든지 뭐 한다고 되는 일은 아니다 하는 것이지요. 그랬는데 어떤 교회 분쟁 중에 있는 분이 저를 찾아와서 물었어요. 목사님, 이렇게 하는 것이 제 생각에 옳다고 생각이 돼서 하는데, 그래서 제가 그 은혜법과 진리법에 대해서 얘기해 주면서 그래요. 진리법에 대해서 그, 그, 그것이 맞지요. 그런데 지금 집사님이 큰 실수를 하나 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뭘 하고 있는 겁니까? 그래서 제가 하는 말이, 그렇지만 그러한 일을 하는 사람들에 대한 은혜로 덮는 일까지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잘못된 것에 대해서는 진리로 적용을 하되 사람을 미워하지 않도록, 사람을 배척하지 않도록, 사람을 제외시키지 않도록 그런 은혜법 속에서 자신이 이렇게 씻김을 받고 다짐을 받아야 내가 상처받지 않고 내가 건강한 모습으로 이런 개혁운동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개혁운동을 하는 분들이 개혁운동을 하면 할수록 트라우마가 늘어나요. 옳은 일을 하는데 왜 그럴까요? 왜 그러냐면 진리만 붙들고 있게 되면 은혜가 결핍되기 때문에 상처를 입게 되고 본인이 엄청 힘들어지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하여 여러분들은 이 분별을 잘 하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억만 번.